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빛으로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둠 속에 있던 우리들이 예수의 능력으로 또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빛이라는 예수가 빛이라는 소식을 어, 많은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서 듣게 되어 주 앞에 나오게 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의 빛을 다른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빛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가진 이 예수의 빛을 가지고 어두운 세상을 비추어가며 밝은 길로 어, 나아가게 하시고 옳은 길이 어디인지 또한 멸망의 길이 어디인지 분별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빛으로 살아가기 위해 예수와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가까운 삶, 예배와 기도와 가까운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 마음속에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결단함과 순종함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묵상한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를 쓰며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성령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어 오늘 잠이 드는 그 순간까지 예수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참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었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계셨고 그분이 세상을 지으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자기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들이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영접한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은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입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돼 우리 가운데 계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요한은 그분에 대해 증언해 외쳤습니다. 내가 전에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분이 바로 이분이시다. 그분은 충만함으로부터 우리 모두는 분에 넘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 주셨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품에 계시는 독생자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에 대한 설명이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선포되어지게 되었고, 오늘은 그 빛이 우리 가운데 참된 빛으로, 즉 세상에 여러 가지 빛이 있을 수 있지만 진정한 빛으로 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빛이 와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과 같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비추어 주었지만 어둠 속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물론 그 속에서 예수의 빛을 발견한 사람들도 있지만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분명히 이 땅 모든 구석구석을 밝히셨지만 그 빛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또한 발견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세상이 어두웠던 것과 더불어서 우리 인간의 마음이 어두워서, 즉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서 빛이 비추어졌는데도 보지를 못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커튼을 치고 잠을 자다 보면은 아침에 밝아 해가 떠도 그 햇빛이 전혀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아침이 밝은 줄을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커튼을 걷어보면 해가 벌써 중천에 떠올라 밝게 빛나고 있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고 눈이 부시게 되는 거죠. 예수를 믿는 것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살아가던 우리들이 세상만이 어두웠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어두움에 눈이 가리워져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 있으니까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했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빛이 세상 가운데 비추어졌는데도 그 빛이 오신지도 모른 채 그저 우리는 어둠 속에 마냥 헤매고 있었던 그러한 연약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세례 요한을 태어나게 하시고 또한 그 이상 먼저 세례 요한의 사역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의 복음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하였고 물로 세례를 주는 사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눈이 가리워져 있는, 즉 어둠 속에 살아가며 눈이 어두워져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의 빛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고 소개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소개받은 사람들이 그들의 눈에 가리워져 있던 어두움의 이 커튼을 다 없애버리고 예수의 빛을 발견하게 되었던 거죠. 즉, 예수의 빛이 세상에 비추어졌지만 그 빛을 전할 수 있는 통로는 빛을 이미 발견한 사람들을 통해서만 가능해질 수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사명이 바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의 빛을 받은 우리들이 해야 할 사명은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빛을 가르쳐주고 소개해주는 일들을 할 때에 그들이 어, 어둠 속에서 빛 가운데로 나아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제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가 밝아, 밝음에 따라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하나님 안에서 한 영혼 이상을 구원하고자 한다라는 그 마음가짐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뜻이었음을 확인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 막막하고 어려운 일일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셨다. 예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내가 오늘 이렇게 설 수 없었다라는 것을 삶을 통하여 또한 대화를 통하여 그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가르쳐주는 일들을 했을 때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빛 가운데로 나아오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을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역할은 소개해주는 역할이죠. 소개해주는 역할들을 감당하면 나머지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임을 내가 신뢰하고 우리는 예수를 소개하는 일에 삶을, 어, 다하는 게 우리의 소명이, 소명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에 대해서 어, 소개하는 것이 우리의 입술의 말로도 소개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 자체로도 예수의 삶을 충분히 우리는 소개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삶을 통하여 더욱 내가 경건하게 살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삶의 자세, 또한 어, 내 것을 챙기려는 욕심보다는 타인을 위해 마음을 열고 나, 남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용서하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 애를 쓰고 노력하는 그 모습 속에서 세상의 어둠 속에 있던 사람들은 그들의 다른 점, 즉 우리의 다른 점을 발견하게 되고 그 속에서 예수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꼭 말주변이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서 선함을 이루려 노력하며 살아간다면 그 삶을 통하여 어, 정말 전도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의 주어진 삶을 우리가 소중히 대해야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 특별하게 어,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런데 이것은 사람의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 살아가게 된 것이 사람의 뜻이 아니라, 즉 내가 바라고 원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주어졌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를 영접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허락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 어, 주변에 있는 우리 육계, 육신의 형제 자매들 혹은 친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으로도 형제 자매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즉 이 땅에서만 나의 형제 자매, 나의 가족, 나의 자녀들, 나의 부모, 부모들, 이렇게 이 땅에서만 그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곳에 가서까지도 그 관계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영생의 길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즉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그, 어, 테두리 안에서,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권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 또한 친척들, 혹은 내 이웃들, 내 친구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육신의 삶이 끝나고 영원에 들어서게 되었을 때에 우리 가족 가운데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가 애를 쓰고 힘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 또한 그것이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모르는 사람들에게까지 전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내 주변부터, 내 가까워 있는 사람들부터 내가 생각을, 신경을 써야 할 것이고, 그를 통하여 예수의 복음을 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나누게 되는, 그래서 영혼의 하나님, 영혼의 안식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함께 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어야 할 것임을 오늘 말씀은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가지고 어제와 오늘, 즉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과 일월 이일 이틀간 말씀을 함께 나누며 우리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추었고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은 그 빛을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소개해주는 역할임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감과 또한 하나님께서 이 맡겨주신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의 삶을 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놀라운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한 영혼뿐만 아니라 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이끌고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분이 누가 있을까? 내 가족 중에, 내 친척 중에, 내 주변에 아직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은 누가 있을까? 한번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생각도 해보시고 또한 그들과 함께 어떻게 대화할 수 있을까도 고민해 보시는 시간들을 가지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기회들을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힘입고 의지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어, 나의 삶을 통하여 또한 예수를 더욱더 나의 삶을 통하여 드러내게 하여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명의 뜻인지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셨고 누군가를 통하여 그 빛을 발견하고 소개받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내가 받은 은혜와 마찬가지로 다른 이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 내가 예수를 소개받았던 일에, 일에 어, 일대로 나 역시 함께 동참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또한 우리의 입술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힘을 쓰는 우리가 되게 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가족들과 친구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더 힘과 힘을 쓰고 애를 씀을 통하여 예수의 빛을 전하는데 어, 마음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런 마음가짐을 우리에게 갖게 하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모든 길들과 또한 기회들을 여시고 허락하실 것을 믿으며 저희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